보이는 라디오의 낭만 미디어 클럽 김목진입니다. 십일월 삼일은 제구십사 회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일 일제의 강점기를 항거하며 전국으로 확대가 된 학생 독립운동을 국가와 사회가 상기시키기 위하여 지정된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애국심을 유감없이 발휘한 그 당시의 젊은 학도들의 용기와 의지에 깊은 감회를 새겨보면서 일제강점기를 겪어온 우리 노인들로서 다시 한번 그 시절을 되돌아보는 회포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국어향기 그윽한 시절, 최석준의 꽃을 든 남자 함께 듣겠습니다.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메마른 꽃비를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네, 지난달 시월은 경로의 달이며 성동노인종합복지관이 개관 이십삼 주년을 맞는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이를 기념하여 지난 십삼 일에는 성동 어르신 행복 나눔 페스티벌이 열려 각종 물품 판매 부스, 청춘 사진관 부스, 게임 부스 등 다양한 부스가 진행되었고, 덕분에 복지관의 회원과 지역 주민이 함께 즐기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예, 또한 지-, 지난 십칠 일에는 성동구청 성동어르신 한마당 축제가 우리 복지관 오카리나 행사로 서막을 장식하였고, 시니어 청춘 노래자랑에서 우리 복지관 회원이 참가하여 우수상, 최우수상을 모두 획득하는 등 아주 기쁜 일이 있었답니다. 자, 여기서 노-, 다시 노래 듣습니다. 박경원의 만리포 사랑 함께 듣겠습니다.
똑딱손 기적소리 젊은 꿈을 싣고서 갈매기 노래하는 만리포라 내 사랑. 그립고 안타까운 울던 밤아 안녕히 희망의 꽃구름도 둥실둥실 춤춘다. 점찍은 작은 소물 굽이굽이 돌아서 구십리 백길 위에 은비늘이 곱구나. 그대와 마주 앉아 불러보는 샹송 노젓는 뱃사공도 봉실봉실 웃는다. 수박빛 선글라스 박치양산 그늘에 초록빛 비단 물결 은모래를 만지네. 청춘의 젊은 꿈이 해안선을 달리면 산높이 노을 속에 천리포도 곱구나.
네, 다음은 성동복지관에서 전하는 소식입니다. 십일월은, 십일월은 법률 세무상담이 있는 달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에는 세무상담이 진행되고 이십칠일 월요일에는 오전에 법률 상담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직 접수 시간이 아니며 접수 시간이 관내 게시판을 통해 게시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복지관 전하는 말씀 마치면서 신청곡 순서입니다. 이번 신청곡은 성동 낭만티비 보이는 라디오 미디어의 클럽을 새로 담당하신 이주연 사회복지사가 새로 부임한 소감과 함께 신청한 곡으로 사연이 있습니다. 시니어 지역 종합상담사업 신규 담당자로서 어르신들을 섬기고 항상 더 나은 노인복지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회복지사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적은 쪽지와 함께 신청곡 김태연의 꽃구경 함께 듣겠습니다.
아프지 마라, 밥 챙겨 먹어라. 자나깨나 자식 생각 걱정 많은 우리 엄마. 눈가엔 천주름이 늘고 흰머리가 늘어가네. 엄마처럼 살지 마라, 예쁘게만 살아라. 잔소리라 생각했는데 꽃 피고 새 울면 꽃 구경 갑시다. 평생 내 편 우리 엄마 두 손 꼭 잡고 엄마가 불러주던 꽃노래를 부르며 늦기 전에 꽃 구경 갑시다. 눈가엔 천주름이 늘고 흰머리가 늘어가네. 엄마처럼 살지 마라, 예쁘게만 살아라 잔소리라 생각했는데 꽃 피고 새 울면 꽃 구경 갑시다. 평생 내 편 우리 엄마 두 손 꼭 잡고 엄마가 불러주던 꽃노래를 부르며 늦기 전에 꽃 구경 갑시다. 더 늦기 전에 효도 합시다.
네, 지금 들으신 곡은 새로 입사한 이주연 사회복지사의 신청곡이었습니다. 네, 이달도 중요한 기념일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잊어서는 아니 될 순국선열의 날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배달의 민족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로 찬란한 문화융성을 이루고 오천 년 역사의 전통과 유산을 계승 발전해온 역사로 민족 정신의 계기를 심어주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선열들의 삶과 경건한 자세로 이달을 되새겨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입동의 계절입니다. 특히 올해는 윤달 관계로 겨울이 길다고 합니다. 겨울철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낭만 미디어 클럽 김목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